엄마 여기 보면 거의 지금 독서실 분위기. 조용히 먹어야 돼, 조용히. 어머니 여기 보면
나는 여기니까 무서워.
<laughs> 지금 되게 조용한 분위기에 국밥집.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이 탑골공원 이 뒷골목으로 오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그 낙원 아파트 쪽도 있고, 그다음에 옛날에 저기 극장이 뭐였죠, 어머니?
허리우드. 허리우드.
허리우드라는 극장이 또 있잖아요. 여기에 또 맛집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저기 보니까 어머니 이발 3,500원. 어머니 여기 보면 뭐 이런 식당들, 여기 막 사골 청국장, 사골 순두부 뭐 이런 것도 되게 저렴해. 3,000원이야.
여긴 다 싸다.
네. 아, 여기 우거지국도 3,000원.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많이들 오시니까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추억 더하기. 추억 더하기. 엄마 여기 보면 그 맥주 한 병 마른 안주 뭐 10,000원, 한 병에 10,000원, 뭐 소주 한 병 되게 싸네요.
여기는 DJ 음악 틀어줘서 참 좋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 DJ가 음악 틀어줘요?
옛날 노래 DJ 형 보이잖아.
아,
대한민국 1호야. 김종환이 바로 밑에야.
여기가 그 DJ.
여기 옛날 그 노래도 들으시고 신청하면 해줘요, 공짜로. 들어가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데 들어가야 돼.
여기가 소문난 해장국. 여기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주시네요.
밥 없는데.
밥 없는 거? 아, 이건 밥 없이 그 술안주용으로 2,000원에 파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밥 없이 술안주는 2,000원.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딱 봤을 때 엄마가 막내인 것 같아. 엄마가 막내고, 아, 그 어르신들이 다 이렇게 개인당 한 테이블 잡으시고 드시고 계시고, 그 엄숙한 분위기에서, 아, 지금 거의 독서실 분위기.
아, 막내고 무슨 놈. 다 살다가 이런데 처음 왔네.
밥 먹으러 왔는데 이게 참 분위기가 되게 조용해.
처음 왔어.
여기가 그 송해 선생님이 단골이었다는 국밥집.
오.
근데 거의 송해 선생님이랑 거의 연배들이 다 비슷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저 아까 깍두기가 되게 많이 담가놨어, 저기. 내가 <laughs> 찍어갖고 고춧가루랑 그다음에 소금인
깍두기는 고춧가루 하나도 안 넣었어.
고춧가루. 저도 한번. 근데 보면 이거 뭐지?
우거지.
아, 후추를 넣었네, 후추를.
우거지야.
두부는 딱 하나씩 넣어줬네.
일단 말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살다가 70평생에 또 이런 데는 처음 와보네.
여기가 그 어디냐면 이 서울 종로구의 낙원동, 낙원상가 바로 뒤에 파고다 공원 여기 그 극장 있죠?
나간다. 파고다 공원 옆.
무슨 극장이죠?
허리우드.
허리우드 극장. 어머니 가보셨죠? 허리우드 극장.
옛날에.
밥을 말아서 어머니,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TV에 한번 나왔었네. 밥에 밥상의 신이라고 낙원상가 소문난 국밥집이라고 음식값이 저렴한 종로구 낙원동 써있고 최고의 장수밥상. 그래갖고 송해 선생님이 여기 단골 이라고 해서 유명해진 곳이고, 여기 보면 옛날에 신문에 한번 또 나왔던 것 같아요. 예소 인심 한그릇 한삽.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진짜 그 지금 계신 이 어르신들, 6.25 전쟁을 겪으셨던 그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거고, 이 국밥보다는 또 한편으로 이 추억을 먹으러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이게 국밥 드시는 모습, 뒷모습만 봐도 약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외롭고 힘드신 분도 계시고, 이 식당에서 밥도 먹었지만 여러 가지를 많이 느끼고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자, 지금까지 안정필TV 안정필
이난혜였어요.
감사합니다.
닉네임은 산 아래.
산 아래, 산 아래.
산 아래.
네.
응, 오케이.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